어, 이번에는 피보팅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ivoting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몸의 중심이 이제 센터에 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센터에 있어야지만 발 자체가 이제 top이 움직이는 만큼 테일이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스키를 타게 되면 몸이 뒤로 빠지, 경사면 때문에 몸이 뒤로 빠지거나 앞으로 쏠리거나 하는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pivoting에서 잘못된 pivoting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센터를 정확하게 잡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자, 슬로프를 이제 경사면을 이제 봤을 때 슬로프 경사면 밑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면 top이 이제 더 슬로프 아랫면에 있게 되고 테일이 더 위쪽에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 발바닥의 느낌은 이렇게 평상시에 평지에 서 있듯이 이런 느낌으로 서 있는 발목의 느낌이 아니라 발끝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간 느낌을 계속 연습을 해 주셔야지만 내가 더 발바닥 아치에서 서 있을 수 있고, 그래야지만 top을 더 잘 사용하면서 피보팅 동작이 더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pivoting은 이렇게 발목이 접혀 있는 상태로 pivoting 한다는 생각보다는 더 발끝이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pivoting 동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지 오히려 스키 top을 더 잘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키 top을 내릴 때는 top을 살짝 발끝이 내려간다라는 생각으로 발끝이 내려가면서 pivoting 살짝 내려가면서 pivoting, 발끝 내려가면서 발끝 내려가고 pivoting. 발끝이 안 내려가게 되면 여기서 pivoting을 하다 보면 발이 이렇게 틀어지게 됩니다. 자, pivoting을 할 때 대부분 정확한 동작이 나오지 않는 부분은 무조건 pivoting도 바깥발의 무게가 실려 있는 상태에서 pivoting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pivoting의 타이밍은 항상 폴 라인이 지나고 나서 턴 후반에 해주셔야지 훨씬 더 스키의 회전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항상 폴 라인이 지나고 나서 항상 다리를 구부려 주면서 pivoting을 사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pivoting을 연습하실 때는 사선으로 pivoting 동작을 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스키top이 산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동작으로, 다시 pivoting으로 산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이러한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